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선보일 차량은 더 뉴 K7입니다. 가격대가 700만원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더 뉴 K7 차종 자체가 700만원대에 형성되어 있는 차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아니면 사고가 뭐 심하게 있다든지 20만 킬로가 넘었다든지 하면은 있을 수 있는데, 뭐 사고 없고 키로수도 뭐 어느 정도 적당히 탄 차 중에서도 700만원대가 거의 없습니다. 거의 800 이상이 이제 들어가는데 이 차량 700만원대 형성되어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간단히 스펙 설명드리면 더 뉴 K7 2.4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2012년에 최초 등록된 2013년 모델이고요. 사고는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렌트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이 더 뉴 K7 차종이랑 그랜저 HG가 렌트 이력 있는 차가 은근히 많아요. 근데 이 차량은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가격은 750만원에 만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라이트 보시면은 하나가 안 나와요. 이거는 저희가 갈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외관도 깨끗하고요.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키로수 대비해서 굉장히 지금 깔끔한 차량이고요. 사용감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여기 넘어가는 요 부분만 살짝 좀 까진 현상이 있습니다. 요거 말고는 특이사항은 없네요. 옆라인 찢어진 거 없고요. 그 다음에 전동 시트 봤을 때 문제 없고요. 괜찮네요. 자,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 들어와 봤고요. 지금 이 차량 엔진 소리 들어보니 굉장히 정숙하고 조용합니다. 진동도 없고요. 확실히 휘발유 차가 디젤 차보다는 정숙하긴 하네요. 느낌이 다르네. 그리고 또 뭐 모든 차가 그런 건 아니고 상태가 좋아야 또 성립이 되는 얘기겠죠. 엔진 컨디션 좋은 것 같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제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미션도 튕기거나 충격 거의 없습니다. 상태 괜찮아요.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가 또 들어가 있고 양쪽 dual full auto 에어컨, 멀티미디어 리모컨, CD 플레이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더 뉴 K7이 풀 체인지가 됐잖아요. 풀 체인지가 되면서 더 뉴 K7 들어왔는데 이런 이제 센터 fascia나 이런 내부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고급스럽고 이쁘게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또 선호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많이 판매도 됐고요. 근데 이 차량이 지금 700만원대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는 가격은 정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거는 확실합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열선 시트 다 작동 이상 없이 잘 됩니다. 자, 핸들 보시면 우드 그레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테두리는 지금 뭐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뭐 심하게 까지거나 이런 건 없어서 복원 작업이나 교체 작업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양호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다 들어가 있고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윈도우 스위치도 뭐 다 작동 잘 됩니다. 예, 이상 없이 이게 이제 부러져 있는 경우도 많은데요. 여기 근데 요 브라켓은 다 괜찮습니다. 자, 천장도 보시면 담배 냄새나 이런 것도 없어요. 깔끔하네요. 자, 비흡연자라 이런 거 좀 민감하게 또 느끼는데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센터 fascia도 이쪽 이제 운전석부터 센터 fascia까지는 가죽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 대시보드는 일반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스크래치 있거나 파손된 부분 전혀 없습니다. 깔끔하게 사용하셨어요. 뒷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뒷시트도 보시면 뭐 깨끗해요. 보시면 이게 딱 보이네. 카시트 자국이 있네요. 예, 어린 애기를 좀 태우셨나 봐요. 그래서 여기 시트 자국은 좀 있는데 뭐 크게 뭐 파손되거나 찢어지거나 이런 건 없어서요. 양호하고요. 앉아봤을 때 공간감도 상당히 넓어요. 예, 확실히 대형 세단이라 뒷자리 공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2열 열선 시트는 암레스트 내리면 들어가 있고요. 멀티미디어 리모컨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수납 공간, 시가잭도 들어가 있고요. 자, 뒷자리도 뭐 크게 흠 잡을 건 없네요. 깨끗하네요. 자, 트렁크 볼게요. 네, 저는 이 K7, 더 뉴 K7의 이 뒤에가 굉장히 멋있고 이뻐서 이 차종을 되게 선호를 하는데, 예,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테일 램프도 그렇고 뭔가 잘 빠졌어. 전 그랜저보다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 열었을 때 확실히 넓은 공간, 예, 확보가 되어 있고요. 다음 사고 없다고 말씀드렸죠. 침수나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녹슬거나 곰팡이, 그다음에 모래나 뭐 이런 거 있을 수도 있는데 뭐 전혀 없습니다. 침수 차량은 판매 자체가 안 돼요. 그리고 요즘 들어오지도 않고요. 걱정 마시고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오늘 선보인 차량 700만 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는 더 뉴 K7 차량이었는데요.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이 차량 원가 정리하는 차량입니다. 원래 850 정도를 생각하고 매입을 했던 이제 차라고 하시는데, 야, 워낙 뭐 또 차도 요즘 경기도 안 좋고 하니까 손해를 보기 전에 빨리 손절을 하시려고 지금 750만 원이라는 가격에 거의 100만 원 가까이를 다운을 시켜서 판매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그 부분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로 남는 게 정말로 원가 정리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가격만큼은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요. 아마 K7 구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700만 원대에 더 뉴 K7 구하기 쉽지가 않다는 거. 1.5세대 더 프레스티지 K7도 뭐 800, 900 하는 차들도 많거든요. 그 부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할부나 대차 가능합니다. 연락 주시고요. 전국 탁송도 가능합니다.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세요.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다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